다낭성난소증후군, 비만은 직접적인 원인이 아닙니다. 살 빼지 않으셔도 다낭성난소증후군은 낫습니다. 다낭성난소증후군, 다낭성난소시소탕, 다낭성난소시소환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희발배란 혹은 무배란, 고안드로겐 혈증, 초음파상 다낭성 난소 소견, 이러한 세 가지 중 두 가지로 질환이 확진되는 다낭성난소증후군. 기존 의료는 치료할 수 없기에 살을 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살을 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살을 뺀다고 치료되지 않습니다. 물론 살을 빼면 확률상으로 다낭성난소증후군의 정도가 조금 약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임상적으로 다낭성난소증후군 여성분들의 경우 상대적으로 체중이 많은 분들도 있지만 마른 체형임에도 불구하고 다낭성난소증후군을 앓는 여성분들도 많습니다. 당연히 기존 의료는 야윈 다낭성난소증후군 환자분들에게도 다낭성난소증후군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살을 더 빼야 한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야윈 다낭성난소증후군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도대체 얼마나 살을 빼야 나을 수 있다는 말인가 라고 의아해 하시면서 난감해 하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낭성난소증후군과 비만은 직접적으로 크게 상관성이 없습니다. 즉, 다낭성난소증후군은 반드시 살찐 여성들에게만 발현되지도 않으며 야윈 여성분들에게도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더구나 살찐 여성분들이라고 해서 다낭성난소증후군이 많이 발견되지도 않습니다. 다만 다낭성난소증후군 환자분들 중 살찐 여성분들의 비율이 야윈 여성분들의 비율보다 높기에 살을 빼야 다낭성난소증후군이 낫는다라는 말씀을 하실 수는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비만과 다낭성난소증후군은 별개의 질환입니다. 다낭성난소증후군은 뇌, 난소, 자궁의 축 중에서 난소의 기능적 불균형에서 발생합니다. 뇌의 시상하부와 뇌하수체, 난소의 여성 호르몬과 남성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인해 미성숙 난포가 배란되지 못하고 쌓아감으로써 자궁 점막이 탈락되지 못하는 질환입니다. 물론 뇌, 난소, 자궁의 축 중 일부의 기전에서 비만과 관련한 부분이 있지만 체중 감소가 다낭성난소증후군을 호전시킬 만한 특징적인 기전은 없습니다. 오히려 비만인 경우에는 남성 호르몬보다 여성 호르몬의 과다인 경우가 많아 남성 비만에서는 여성형 유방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따라서 체중 감소와 무관하게 난소 기능의 불균형적 기전을 다낭성 난소 시소탕으로 조절하면 살을 빼지 않으셔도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근원적 치료를 도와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